대전 지역 서비스업 사업장 비중은 80.6%, 도소매점과 음식점 비중은 전국에서 가장 크지만 영업이익률은 최하위 수준입니다. 충남과 단순 비교하더라도 도소매업 영업이익률은 대전 6.3%, 충남은 9.1%, 음식 숙박업은 대전 6.7%, 충남 10.9%로 대전 지역의 수익성이 훨씬 낮습니다. 최근에는 에너지 요금 지출이 커지면서 수익성이 더 축소되는 상황입니다.
임대료가 올 1월부터 30%가 올랐고 에너지 요금도 많이 올랐고 장사는 꼭 마이너스지.
이런 가운데 원재료 비용을 줄이는 노력과 함께 정책적으로는 착한 임대인 제도를 부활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.
소상공인의 비용 부담을 경감할 수 있는 여러 이제 정책이 필요한 그런 실정인데요. 그런 정책 중에 하나가 착한 임대인 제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
대전세종연구원 조사 결과 대전시가 이 제도를 시행한 2020년과 21년 임대인 1,900여 명이 동참해 소상공인 2,800여 명이 혜택을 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. 이 과정에서 임대인들은 지방세 10억 원을 감면받았습니다. 대전시는 당시 서비스업 사업장의 4%가 착한 임대인 제도의 혜택을 받지만 현재 부동산 거래가 줄면서 지방 세수입이 줄고 있어 제도 부활은 곤란하다고 밝혔습니다.
재정 상황이 좋은 건 아니잖아요. 한시적인 효능이 끝났다고 보면 이것도 이제 멈춰야 되는 거죠.
하지만 소상공인들이 가스와 전기요금 인상으로 경영난이 악화됐다며 폭넓은 지원책을 요구하고 있어 착한 임대인 제도 부활 논의가 활발해질 전망입니다. KBS 뉴스 이용순입니다.